Yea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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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. 하늘 문이 열리고 환웅이 내려와 신단수 그림자 아래 왕조를 세워봐. 삼천의 무리 이끌고 태백산 정상, 바람과 구름을 다스려 새로운 시작. 환인의 혈통 흘러 divine bloodline. 인간 세상 다스리러 온 celestial king. 마늘과 쑥 한아름 굴 속의 시련. 곰은 견뎌냈지만 호랑이는 포기해. 백일의 더듬 속에서 피어나는 지력. 웅녀로 태어나 사랑을 만나러 가. 환웅과의 만남, 운명적 connection. 하늘과 땅이 하나 되는 그 순간, 신시에서 울려 퍼져 새 역사의 시작. 단군 왕검 탄생해 조선을 건국하자. 식하 구팔 년 동안 다스린 전설의 왕, 지금도 우리 피 속에 흐르는 그 디엔에이. 신화는 끝나지 않아. Still living legend. 태백산 정기받아 우리가 계승해. 곰의 인내심과 하늘의 웅장함, 오천 년 역사 속에 새겨진 foundation. From myth to reality, 우리의 시작점. 단군의 후예들아, 일어나 stand up. 신단수 아래서 맺어진 그 약속, 영원히 이어져 내려와 한민족 spirit.
환웅, 웅녀, 단군 Trinity of our roots. 신시에서 시작된 legend never dies.
하늘, 땅, 인간이 하나 되는 그 순간, We are the children of 단군. Rise up.